요번에 2군에서 이제 박민 선수가 이제 안면에 공을 맞고 이제 큰 부상이잖아, 엄청나게. 저는 그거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어. 제가 경험했었고, 선수가 그렇죠.
그래서 이거 찼었잖아. 예.
참 그때 생각해보면 박민 선수도 이거 안 했을 거예요, 분명히.
안 하지.
그러니까 이게 그때 소름 돋는 게 그때 당시에 저랑 이제 3, 4번 같이 치던 클린업 치던 친구, 지금 KT의 문상철 선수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제 야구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야, 우리 변화구 오는 거 우리한테 변화구를 많이 던지니까 이렇게 여기서 휘는 걸 쳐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직구 타켓이 여기가 돼야 된다. 근데 이제 불과 맞기 3일 전인가 얘기했어.
음,
야, 근데 여기 직구 타켓 보고 있으면 여기로 오면 우리 못 피하는 거 아니야? 맞겠는데? 막 이렇게 장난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현실이 된 거지.
음,
제가 그것도 진짜 그때 억울한 게 저는 또 게임 중도 아니었어요. 조범현 감독님 그 월요일날 안 쉬어줄 때 청백전, 월요일날 청백전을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청백전 하다가 우리 팀 선수가 던진 공 슬라이드를 엄청나게 던지는 애였어요. 저랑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슬라이드를 계속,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넌 뒤졌다 하고 투투 하고 이제 슬라이드 약간 그렸어, 이쪽으로 머리 높이로.
음, 음.
근데 이제 직구가 145짜리가 뭐 피할 수가 없어요.
어이,
그냥 막 이렇게 봤어. 여기까지. 아직도 기억나.
어,
공이 여기서 봤어. 빵 맞고 진짜 와, 저는 살면서 그런 고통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어,
진짜 이게 진짜 고통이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웬만한 아픈 걸로는 제가 그냥 웃어요. 사실 그때 느꼈던 나의 정신적인 그 고통, 육체적 고통이 어마어마했거든.
음,
피 막 쏟고 막 진짜 어마어마했어 그때. 막 앰뷸런스 타고 가는데 또 이 조치 저번에 그 막 머리 맞은 선수 또 이 얘기 연달아서 해야겠네. 머리 맞았는데 막 어영부영 막 오래 걸렸잖아. 저는 더 심했어요. 맞고 피 막 진짜 타석에 온통 피였어. 여기가 순간적으로 너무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만해져. 누가 봐도 엄청난 사태인데 이제 월요일 쉬는 날이고 뭐 그래가지고 이런 준비가 안 돼 있었지. 와, 이거 앰뷸런스 올 때까지 그냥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그냥 계속 앉아 있고 <laughs> 그 와중에 청백전은 또 마저 하더라. <laughs> 아무튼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앰뷸런스가 뒤늦게 와서 타고 가는데 막 덜덜덜 거리는데 아파 죽겠고 막 간호사한테 짜증내고 운전 좀 살살 하라고 죽겠다고 막 이럴 때마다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그때의 기억이 너무 떠올라. 그 지금 박민 선수 얘기 들어보니까.
음,
예, 저는 여기 맞으면서 안면 여기가 다 이제 으스러지면서 코까지 밀리면서 다 부서졌거든요.
음,
사실 제가 성형한 얼굴입니다.
음,
여기 반틈이. <laughs> 의학 기술이 좋아졌더라고. 저는 그때부터 악몽을 많이 꿨어요.
음,
사실 그것 때문에 야구를 못했다 이거는 사실 아니고 악몽을 자주 꿨어. 자주 깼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 제가 공을 봤다고 했잖아요. 확 이렇게 깨는 게 많았어요. 훅 이렇게 하면서.
음,
그래서 제가 원래 장점이 선구안과 이제 클러치인데 여기를 봐야 되는 선수가 여기를 두려워하게 되더라고.
음, 음.
이게 있어도. 예, 예, 그러니까 존이 바뀌었어.
의식적으로는
그러니까 나의 장점이 어떻게 보면 살짝 죽었죠. 근데 뭐 그것 때문에 야구 못했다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더라고. 이게 막 이렇게 이게 움찔움찔 거리고. 저는 그래서 이 한 번 맞기도 어려운 이걸 두 번 맞았어요. 보호대가 있는 상태로 다행히 두 번째는 그 유승환 감독님 아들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유현상, 유현상,
유원상 선수. 예. 예. 그거는 중계 중에 맞아서 사람들이 막 옹호해주고 막 유원상 선수 욕 엄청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는 기분 좋더라고. 아무도 무관심할 때는 제가 맞아서 없어졌는데 아무도 몰라. 너무 괴로웠어 그때. 예.
음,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박민 선수가 이런 사태가 있었잖아요. 저는 선수들이 의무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튼튼한 걸로.
음.
요만큼 있는 거 말고 진짜 여기까지 가려지는 거. 여기 맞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예, 그러니까 큰일 나. 예쁜 얼굴 다치면 안 되니까 보호대도 웬만하면 제가 했던 트레이드마크 이제 제 시그니처죠. 여기까지 오거든 그게.
쇠창살, 음,
네, 쇠창살. 그 특수 제작, 그 스탠튼이 너무 멋있어서 또 아픈 와중에 병원에서 검색해가지고 막 그래 나는 회복하면 이거 해야지 하면서 <laughs> 막 그렇게 오더를 했었는데 웬만하면 그거에 그냥 이제는 보편화가 됐으면 좋겠어.
음,
요만한 거 그냥 하지 말고 진짜 대부분 선수들이 맞고 나서 보호대를 해요. 여기도 그렇고 풋가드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음,
전 다 맞아봤으니까. 예. 맞고 하고, 그러니까 맞고 차고, 여기도 다리도 맞고 차고, 여기도 맞고 차고, 한 박자 늦었어.
음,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지. 아, 이것도 재테크랑 똑같네. 미리 적금을 해놔야 큰일이 났을 때, 예, 손실을 안 봅니다. 그래서 박민 선수가 빨리 회복을 해서 다음에 보호대 차고.
음,
예, 근데 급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급하지 말고, 이게 쉬면서 괴로웠던 게 수술하고 회복은 한 달 만에 끝났어요. 근데 이제 얼굴에 이렇게 압이 생기면 안 된다 해서 그냥 강제 휴식을 취했단 말이에요.
음,
몸은 멀쩡한데 이렇게 압이 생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음,
진짜 몸 완전 멀쩡한데 쉬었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
음.
박민 선수도 이제 아마 그럴 거예요. 막 근질근질 할 거야 아마. 또 어리잖아. 21살인가? 그냥 잠깐 푹 쉬고 완벽한 상태로 그라운드로 복귀했으면 좋겠네.
주변에서 많이 이렇게 캄 다운 시켜줘야지. 음.
우리가 보통 볼 때 뭐 투수, 특히나 투수 같은 케이스를 보면 너무 일찍 복귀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어떤 마음이에요? 그렇게 막 못 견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저도 그게 아예 표본이지. 급한 성격, 근시안적인 사고. 이게 바로 앞만 보는 거죠. 막 그라운드로 들어가고 싶고 저의 야구 인생을 돌아보면 다 급했어요. 예. 제가 저를 분석했을 때 저는 선수 되기 글렀던 게 진짜 완전 과거로 돌아갔을 때 제가 중학교 때 다리 이제 발목이 완전 뼈가 완전 부러져가지고 두 달인가 기부스를 하고 풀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거 가동 범위도 안 나올 거고 여러 가지로 다시 회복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그 정도의 회복, 그냥 두 달 기부스 했으니까 두 달 정도의 재활은 거쳐야 된다고 지금은 생각하는데 그때 당시에 그때 감독님께서 그럼 그냥 막 시켰어. 바로 뛰었지. 그때는 몰랐어요. 사실 멀쩡하게 뛰어댕기고, 그러니까 다리 굵기가 여기랑 왼발이랑 오른발이랑 확연히 차이 나는데도 전혀 그건 없어 몰랐어요. 근데 그게 크면서 이 왼발이 약한 게 점점 티가 나, 성인 돼서. 저는 그래서 더 허리 디스크가 26에, 7에 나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때 그거. 일단 1번. 발목을 제대로 잡지 않았고, 거기서부터 무릎, 왼 무릎, 왼 골반, 왼쪽, 이게 허리. 결국에 이 왼쪽 이게 약하니까 공을 팔로만 던지고 어깨 수술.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서부터 왔어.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저를 분석했을 때 이런 중요성 너무 급했다는 거지. 자, 첫 번째 그 실수. 두 번째 실수, 어깨 수술했을 때도 공익근무 수술하고 공익근무 바로 갔거든요. 2년을 쉬었으니까 완전히 쉬긴 쉬었죠. 근데 이제 선수는 이제 공을 안 던졌으니까 나는 그 딱 10m, 20m 이거를 거치면서 이제 실전과 같은 훈련 이걸 통해서 게임을 나가야 되는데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실전 투입이었어.
이 부상을 당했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자기 자신을 좀 내려놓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그 시기에 심리 상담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을까요?
심리 상담이 거추장스러운 것도 필요 없고 주위에 있는 사람만 도와주면 돼요. 그냥 하물며 제일 가까운 부모님, 야, 그냥 여행이나 가라 하고. 사실 인생에 재밌는 게 더 얼마나 많은데. 저는 쉬면서도 야구 생각만 했거든. 빨리 복귀, 빨리 복귀. 후, 막 그라운드로 들어가고 싶고 막 병이지 병. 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 참 놓쳤던 것들이 진짜 많은데 그런 것들을 하면서 오히려 다시 야구장을 돌아왔을 때 힘이 생길 것 같거든. 예, 저는 어깨 수술 그때도 사실 좀 안타까워. 그거 제대로 했었으면. 그리고 허리 디스크 터졌을 때도 너무 급했어. 그리고 얼굴 다쳤을 때도 <laughs> 너무 급했어. 예, 전부 다 타의에 의해서 급했지 사실. 빨리 빨리 이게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야구를 못했던 선수가 아니라서 그라운드로 들어오면 바로바로 뭔가 이렇게 이뤄낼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려놓지 못했던 것도 있어요. 주위에서 그런 걸 도와주지도 않았고. 안타깝다.
그러면 박민 선수에게 한마디가 아니고 박민 선수 주변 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셔야겠네요.
놀게 해줘요. 야구 잠깐 쉬고 엄청 어리잖아. 네, 그러니까 이 기회에 여자친구도 사귀고 <laughs> 있을라나 미리? 아무튼 그런 시간을 보내고 이제 딱 본인이 준비 그동안에 뭔가 이제 앞으로 나는 어떤 어린 선수니까 나는 어떤 선수가 되지? 앞으로 내가 이 팀 기아니까 기아에서 포지션이 어디예요?
뭐 내야 보겠죠. 고등학교 때 유격수 봤으니까.
그러면은 내야, 야, 그러면 김선빈이랑 이겨야겠네. 박찬호. 김선빈, 박찬호, 3루수 누구냐? 그 용병이구나. 아무튼 내가 저 자리를 들어가려면 뭘 준비해야 되지? 이것부터 뭔가 정립을 하는 시기를 가졌으면 좋겠어. 아마 그러면 본인이 부족한 게 아마 수두룩 빽빽 나올 거야. 그럼 그거를 보완하는 시간을 가지면 딱 들어왔을 때 남들과는 다르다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열심히 하는 것보단 그거를 준비하게끔 또 주위에서 도와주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승헌 선수도 있잖아. 이승헌 선수 롯데 타구에 공 맞아가지고. 아유 진짜 되게 끔찍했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박민 선수, 이승헌 선수 다 힘냈으면 좋겠네. 팀 뭐 응원하는 팀 상관없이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다들. 이기고 지는 건 나중 문제고. 어.
어김없이 돌아온 광고 시간. 오늘은 이거 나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 이게 혹시 현일인가요?
어.
<laughs> 최승표. <laughs> 없어, 형태가. <laughs> 항상 뒤에 숨어서.
무표정.
<laughs> 네. 멘트 좋잖아. 실수해도 괜찮아. 근데 사실 고등학교쯤 이제 내공이 쌓인 학부형들은 안 그러는 것 같던데, 리틀이나 초등학교 경기 보면 부모들이 이제 응원을, 본인들은 이제 응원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멘트들,
응원인지 작전짓인지 구분이 안 되는.
<laughs> 막 하고 있는데 막 긴장하지 말고 해! 긴장하라는 소리예요, 이거.
더 긴장, 더 긴장.
그러니까 긴장이라는 단어가 들어오면 긴장을 해. 이번에는 꼭 안타 칠 거야, 막 이런 얘기. 그리고 <laughs> 여기 있네.
볼넷 주면 안 돼.
막, 야, 저 투수, 그러니까 상대팀 투수를 비하하는 거지. 저 투수 못 넣어, 가운데만 쳐, 직구만 쳐, 이런 얘기들. 야, 재밌다. 응? 그림도 귀여워요. 이거 그림 누가 그리는 거야? 귀엽네. 응? 이런 좋은 얘기들이 담긴 이런 실수해도 괜찮아. 네, 이게 이제 조합에서 이제 만들잖아요, 우리가. 어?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들어오는 후원금으로 우리가 이제 어린 선수들 대회 맞나? 대회 하면은 거기에 후원도 하고 그럴 계획인가? 금액?
뭐 대회를 후원까지는 할 수는 없고 요거 좀 나눠드리고.
네. 나눠주고, 나눠주고, 그리고 또 사실 이런 것들이 많아져서 사람들이 이제 좀 문화가 조금 더 교양이 있어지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여기에 이제 지금 야구를 업으로 삼고 있는 아카데미 대표님들 후원해 주시면 소액이라도 1,000원이라도 상관이 없대요. 후원해 주시면 여기에 아카데미 또 홍보가.
맨 뒷칸에 있어. 이게 작년에 그렇게 후원 받아서 산 거거든.
이 후원 업체들이 있네.
예.
사실 우리 아카데미들 홍보하기 어렵잖아, 이 야구계. 사실 이런 거 하면 본인 아카데미 홍보하기도 좋고.
딱 봐도 후원해 주신 분들 다 지금 잘 되고 있는 데죠? 예?
그렇네. 야, 이거 메이저밖에 없네, 메이저.
예.
이걸로 잘 됐나 보다.
예.
지금 이제 아카데미 차린 신생 아카데미 <laughs> 대표님들은 조금씩.
주식 투자로 치면은 이제 초대박 우량주에 투자하는 거지.
이야, 또 그 정도까지.
고배당주.
<laughs> 야, 여기 얘기해주고 싶은 데가 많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후원해주시면 이렇게 뒤에.
경쟁사라고 얘기 안 한다.
에휴, 무슨 경쟁사예요. 제가 뭐라고. 저는 그냥 과외 선생님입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실리고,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후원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아. 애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진 서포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야구 잡지. 이거 야, 얼굴 딸겠다. 백마초등학교 감독님, 맹일혁 감독님 계속 지금 계속 거론되고 있어. 아마 본인 평생에 <laughs> 이 정도까지 계속 어필을 하고 있는 거는 또 처음이지 않으실까요? 네? 인상 너무 좋으시다. 네. 아무튼 우리 잡지 이것도 이제 후원을 해주시면 이게 사실 인쇄비가 들잖아요.
안 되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인쇄비가 사실 우리가 그렇게 넉넉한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닌데 이렇게 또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후원을 해주시면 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또 아방데코 또 보여주네. 와, 네? <laughs> 아방데코 이렇게 후원사 이렇게 또 올려주고 하니까 아마추어 지도자님들 혹은 학부형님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50.
여기에 트레이닝 관련된 얘기도 많고 사실 좋은 얘기들이 많아요. 다른 좋은 잡지도 있겠지만 엄연히 색깔이 다른 우리만의 잡지, 우리 야구입니다. 네. 마무리. 아유, 지호 형 없는데 여기서 또 해줘야 되나. 이렇게까지 밀어줬는데 만약에 엠스플 못 가면 그거는 본인 역량에 <laughs> 문제가 있는 걸로. <laughs> 어찌됐건 오늘 여기까지 혼자 떠든다고 사실 너무 좋았어. 방해하는 사람이 없었고. <laughs> 네, 다음에 또 좋은 주제 가지고 오겠습니다. 우리야구 유튜브 구독, 좋아요, 김지호를 엠스플로.